교회 지도자의 중요성. 디도서 1장 10절에서 16절 말씀. 불순종하고 헛된 말을 하며 속이는 자가 많은 중 할례파 가운데 특히 그러하니 그들의 입을 막을 것이라. 이런 자들이 더러운 이득을 취하려고 마땅하지 아니한 것을 가르쳐 가정들을 온통 무너뜨리는도다. 그레데인 중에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쟁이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라 하니 이 증언이 참되도다. 그러므로 네가 그들을 엄히꾸짖으라. 이는 그들로 하여금 믿음을 온전하게 하고 유대인의 허탄한 이야기와 진리를 배반하는 사람들의 명령을 따르지 않게 하려 함이라. 깨끗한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깨끗하나 더럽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아무것도 깨끗한 것이 없고 오직 그들의 마음과 양심이 더러운지라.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어느 공동체이든지 지도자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지도자는 공동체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고 공동체를 그 방향으로 이끌어가는 사람입니다. 교회 공동체에도 영적 지도자가 있습니다. 머리 대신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고 교회가 예수님의 뜻에 맞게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야 하는 책임을 가진 사람들이 교회 지도자들입니다. 오늘날 우리 한국 교회에는 목사가 있고 장로가 있으며 각종 직분자들이 지도자로 세워져 있습니다. 어느 때든지 교회의 영적 지도자들이 복음 위에 바로 서 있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교회 안에 있는 거짓 교사들에 대해 오늘 본문을 통해 경고하고 있습니다. 거짓 교사들은 신앙 공동체의 신앙적 고백, 즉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라는 진리를 왜곡하고 위협을 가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들이 교회를 무너뜨리고 가정들을 무너뜨리지 못하도록 하기 위하여 존경받는 지도자를 장로로 세우라 라고 디도에게 명령한 것입니다. 바울이 말하는 장로의 역할과 중요성은 무엇이겠습니까?
거짓 교사들은 종종 유대교적 전통에 뿌리를 둔 사변적인 지식을 전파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할례파가 교회에 있다고 말합니다. 불순종하고 헛된 말을 하며 속이는 자가 많은 중 할례파 가운데 특히 그러하니. 바울이 말하는 할례파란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 성도들 중에 할례를 받아야만 구원을 얻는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오직 예수를 믿음으로써 구원을 얻는다는 복음을 듣긴 들었지만 여전히 할례가 구원의 조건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특히 이들은 이방인들도 할례를 받아야만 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는 믿음으로 인한 구원이라는 진리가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거짓 교사들의 이기적인 동기와는 완전히 대조적으로 장로는 하나님께서 임명하신 충실한 교회 지도자들입니다. 이 증언이 참되도다. 그러므로 네가 그들을 엄히 꾸짖으라. 이는 그들로 하여금 믿음을 온전하게 하고. 바울은 교회 영적 지도자인 디도에게 할례를 주장하는 거짓 교사들의 입을 막고 엄히 꾸짖음으로써 디도와 세움을 받은 장로들이 복음의 순수성을 지켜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 청지기의 책임을 맡은 장로의 주된 관심사는 개인적인 이익이 아니라 신앙의 거룩함을 지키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지도자인 장로는 교회 공동체의 성장과 연합을 이루는 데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성도입니다. 교회를 무너뜨리는 자가 아니라 믿음을 온전하게 하는 건설자의 역할을 하는 성도가 장로를 비롯한 교회 영적 지도자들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오늘 본문을 통하여 디도에게 교훈하는 내용이 오늘 우리에게는 어떤 교훈을 주는 것이겠습니까? 교회 지도자인 장로를 세우는 것과 오늘 우리 교회와는 어떤 관련이 있겠습니까? 언제나 교회 안에는 거짓 가르침과 이단들이 침투해 왔습니다. 때로는 교회 안에서 거짓 교리가 퍼져나갔으며 또 때로는 외부의 이단들이 교회 안에 몰래 들어와 혼란스럽게 하였습니다. 오늘날에도 거짓 교리를 가르치는 자들이 있으며 신천지와 같은 이단들이 교회 안에 몰래 들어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거짓 가르침에 대항할 지도자를 교회가 세워야 합니다. 교회가 거짓 교사와 이단에 물들지 않도록, 또한 그들에게 잠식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존경받는 장로와 같은 바른 복음 위에 선 지도자를 세우기에 힘써야 합니다.
동시에 교회의 신앙을 보호하고 거짓 가르침이 교회 안에 확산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 교회 지도자는 가르치는 것뿐만 아니라 구별된 삶을 모범적으로 보여야만 합니다. 본문의 장로들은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복음의 원칙을 지키고 삶에서 실천함으로써 거짓 교사들의 거짓 복음의 유혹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또 교회의 성도들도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실천적인 삶을 살아감으로써 거짓 진리가 교회 안에 발을 붙이지 못하도록 해야만 합니다. 신앙 공동체 내에서 장로의 존재는 매우 중요합니다. 교회 장로는 거짓 교사에 대한 교회 보호자로서 교회 신앙을 지키고 성도들을 말씀으로 양육해야 하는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들입니다. 장로는 오해 소지가 있는 교리의 확산에 대응함으로써 신앙의 진정성을 보존하고 신앙의 혼란 속에서도 명확함을 지켜나가야만 합니다. 그러므로 교회 공동체가 장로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그들의 노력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교회는 복음을 지키고 가르칠 지도자를 세우고 말씀과 실천을 일치시킴으로써 진리가 승리하고 신앙 공동체가 복음에 대한 확실한 믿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온전한 헌신 속에서 성장하도록 도와야만 합니다. 우리 교회가 올바른 지도자를 세우고 복음을 지켜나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로 힘씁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바른 인도자가 되시는 예수님, 이 시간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바른 복음의 터전 위에 서서 세상 속에 복음을 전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와 한국 교회 영적 지도자들이 깨어있게 하시고 복음의 핵심을 지켜나가는 귀한 지도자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의 영적 지도자들이 진리 위에 서게 하소서. 우리나라와 민족이 복음으로 연합하게 하소서. 우리 자녀들의 미래를 책임져 주시고 복음 전해야 할 한 사람이 생각나게 하소서. 오늘도 말씀대로 살아가며 열매 맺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